같은 경우 한 1, 200명 줄 서 있겠네요. 없으면 50명, 100명, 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왜? 우리가 지금 거의 끝물이잖아요. 네, 끝물입니다. 오늘. 지금 오늘 들어가는 거의 끝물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줄은 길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전동카를 타고 이제 가시게 될 거예요. 우리는 네 대로 나누어서 타게 됩니다. 6명, 7명 정도 탈 수 있는 전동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면 줄 서 있다가 순서가 되면 타고 약 3분 정도, 약 2, 3분 정도. 어떻게 보면 오래 기다리는 경우에는 걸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지만 걸어가기에는 조금 한 1,500m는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전동카를 타고 갑니다. 그래서 전동카를 타고 가서 이제 베트남 가이드가 티켓팅을 하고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 10분, 15분 정도 쓱 지나가면서 보시고 기념품 사시고 도자기 만드는 거 보시고 그리고 나서 바로 마을 옆 강가에 있는 투본강에 있는 작은 보트를 타고 20분 정도 내려가면 호이안 올드타운 포구에 도착해서 호이안 관광 그리고 야간 투어 자유시간 드리고 이제 나오면서요.
해피빌라?
쪽배가 있습니다. 쪽배.
그렇구나, 저런 거.
쪽배, 그 호이안 올드타운 안에 그 이제 천이 흐르고 있는데 쪽배를 타고 소원초를 띄울 수 있게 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네. 자, 쪽배는 4명이 한 대씩을 타게 됩니다.
야, 짱. 우와. 우와. 기절초풍이다.
네. I already informed. 아, 여기는 코코넛 나무가 길게 늘씬하게 잘 뻗었네요. 저 코코넛 나무들. 저쪽 뒤편으로 저쪽에. 여기는 이제 바나나 나무들이 있고요. 베트남은 동남아인데 동남아의 어떤 열대지방 기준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세요?
열대지방과 온대지방을 구분하는 선이 있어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북회귀선이라고 그래요. 22도 7분 정도가 됩니다. 그 밑으로는 다 열대지방인데요. 베트남 정확히 22도 3분인가 4분 정도 되기 때문에 나라 전체가 열대지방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자, 북위 8도에서 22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길어요, 길어요. 나라가 1600km가 넘습니다. 남북으로 길어요. 도로상으로는 어마하겠죠. 해안선 길이도 3000km가 넘습니다. 동해안과 남해안이 다 해안선입니다. 우리나라처럼 해안선이 많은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곳이죠. 자, 차 도착했습니다. 자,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귀중품들이라든지 챙기시고, 자, 이 차를 이제 4시간 정도는 안 타게 되죠. 자, 물건들 챙길 것들은 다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리자.
쓰레기 갖고 나오세요. 여기서 버리시면 됩니다. 자, 쓰레기 갖고 나오시면 됩니다. 버릴 수 있어요, 여기서.
쓰레기 갖고 내리. 아. 뭐 쓰레기 버리고. 아. 응?
네. 자, 줄 서주시면 됩니다. 우리 일행들.
저걸 타구나. 자, 이제 여행 코스가 전동카 같은 거 타는 건데. 안녕하세요. 후알입니다. 아, 저런 걸 타고 갑니다. 저런 걸 타고 갑니다. 야, 골프, 연습장, 골프장에 있는 거네.
7명씩
<laughs> 얼굴 갈랐어.
아, 얼굴 정신 먹은 거 여기다 묻히고.
망고야, 망고.
망고 묻히고.
그러네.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여기.
힘이 아이 망고 아이야.
아유.
아, 나 진짜 오늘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았으면 정말 시원하게.
만드는 게 받는 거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동물 말하면 그거를 준다는 거 아니었어?
아, 쓰레기.
그거 안 시원하고 좋아요.
길거리에 쓰레기.
그래서 안 나가면 싫어할 거야.
날씨가 도와주는 것 같은데 앞팀은 그 전전팀은 못 사는 팀은 비가 살짝 오고 그 전팀은 비가 많이 오고 앞팀은 찡찡 햇볕만 뜨고 팀은 비가 살짝 오면서 적당히 흐려주고 가면 시원하고 좋고.
왜? 뭔가 집이라서 말하면 그냥 부숴버려 차. 그래. 나 뭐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거
진짜 우리 둘 다 비 오고 막 그랬으면 어떻게
해달라고 하면 해주겠지.
너무 번거로웠겠지.
아니야, 그냥 해달라고 하면
아, 12지간지 중에서 해준다는 거야?
어.
12지간지.
나 요 재밌지 12시간 중에. 진짜 용할 거야. 다음 거.
타시고.
아니, 그다음 그 다음 거
자, 다음 차 오면 또 타시고요.
진사. 응, 진사니까. 말뱀인가.
나는 맨 앞에 타야겠다. 어이구.
못하겠는데 우리 8명.
아이고, 다 못하겠죠?
안돼 안돼.
네.
네.
아.
자, 3명 일단 출발.
나누어서 가시면 됩니다. 나누어서.
나도 잘 가.
베로니카가
안녕.
저는 안전벨트가 없나?
옆으로 좀만 가면 안 돼?
아, 전기차를 탔습니다.
맹고스.
아, 이런 차.
시장통을 지나서 어디로 갑니다.
아니, 맹구이. 우리 저기 캄보디아에서 해야 되지 않냐, 먹는 거야. 고기랑 물고기랑 막 고기 막 이렇게 그러니까 사 먹지도 않았잖아요.
아.
근데 뭐 사 먹을 아저씨가 길거리에서 사 먹지 말라 했잖아. 그 아저씨, 가이드 아저씨. 장염 걸리고 막 그런다고.
근데 엄마가 말 안 듣고 사 먹다가 장염 걸렸잖아. 나 이거 괜찮았어.
언제? 그때는 안 사 먹었는데 나 밖에서? 안 사 먹었어?
아니 근데 막 나 토했잖아.
언제? 그 열사병 때문에 그런 거지?
그러게, 이 나라는 이런 차로 바뀌어야겠다. 오토바이보다 훨씬 좋네. 친환경적 차. 기어가 있습니다. 기어, 전기차에. 신기하네. 기어 있는 건 처음 봐.
마치 다낭의 날씨와
에이, 참.
아이폰 사용하시는 기사 아저씨.
Có bộ nhỏ.
대단합니다.
Hả? Có bộ nhỏ nhà bo ra lá giùm sai.
강아지가
Thì nó lá giùm lại để xong rồi sai mà để xong rồi.
어디요? 화장실을 가나 본다.
화장실 갈래.
화장실.
서 있어봐. 화장실 맞아.
응? 화장실 맞네.
응?
응? 이거 화장. 응? 아. 화장실 갈 때 이걸 꺼야겠죠?